자, 명지령 계곡 펜션에 오신 소감은요?
최고입니다.
어,
한 대한민국에 이런 펜션은 없습니다.
야, 그 과거에 행복쌤은 어떤 인물이었어요?
최고. 아, 바람직입니다.
<laughs> 자, 제가 누구예요?
행복쌤이요.
행복쌤?
네.
자, 행복쌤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어, 거짓말도 안 하고, 친절하고, 충실하고,
뭐에 충실한데요? <laughs>
아무거나 충실해요.
아무거나 다?
네.
아, 어, 어.
그리고 뭐든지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행복쌤은 진짜 행복한 사람 같아요?
네.
얼마큼?
어, 우주.
우주? 와, 우주만큼이요?
오케이.
자, 명지령 계곡 펜션 와서 뭐 했어요?
어, 수영장에서 많이 놀고, 그리고 방방도 뛰고, 당구도 하고, 게임도 하고, 정말 많은 것을 했어요.
뭐가 가장 제일 즐거웠어요?
수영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거랑, 어, 여기 노는 공간에서 노는 거예요.
지금까지 오, 오신 펜션 중, 펜션 중에 가장 좋았던 펜션은?
네. 여기 펜션이요.
아, 여기가 어디죠?
윽!
으? 힌트 줄까요?
네.
명, 지, 명, <laughs> 계곡 펜션.
명, 지, <laughs> 명, 지, 명. 명, 지, 영.
계곡 펜션이에요. 예. 제가 누구예요?
행복쌤.
행복쌤? 예.
네.
그럼 손 흔들면서 마저 할게요.
안녕. <laughs>
<laughs>